Hello.
새롭게 등장한 에프씨온라인. 야심차게 신규 시즌이 두 개가 출시되었는데 현질 시즌과 열심히 하시잖아 시즌. 거기에 맞춰서 추석 패키지가 출시되었다. 구성품은 피피와 선수팩 세 장이라 상차림이 부실하긴 하네. 한 개는 아쉬우니 바로 두 개 먹방 들어가 보자고. 우선 피피부터 야무지게 최저로. 엥? 나한테 십 퍼센트가? 어찌됐든 야미. 일카 조무래기부터 바로 먹방 들어가자. 아니 이 색깔은 잉글랜드의 충미? 마사카 벨링엄이냐?
와우.
신규 시즌 찢었다. 벨링엄 레알 유니폼 개간지네. 가격은 당연히 더 오르겠지? 다음은 신규 시즌이 포함 안 된 칠카팩부터 들어가보자고. 에이치지 시즌에 프랑스 센터백이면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구백구십 원? 삼각김밥이냐 이거? 폰트 왜 이렇게 바뀐 거야? 천억이면 잘 뜬 것 같은데 겁나 없어 보이네. 밑에 팔십억은 장난하나? 마지막 대망의 은카팩. 여기서 신규 시즌 뜨면 상당히 맞돌이일 것 같은데. 들어가보자. 씨씨 시즌 까비. 설마 메시? 아, 풀백 누구 있냐? 사백 원 사네티 어서오고. 이게 피파야 문방구야. 디자인도 피파쓰리 초기 이미지 같기도 하고 가격 단위도 중국 피파처럼 된 것 같아서 상당히 별로네. 잘 뜬 것 같은데 그런 기분이 왜 안 들지?